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몽골 제국의 침입과 고려 통치체제의 변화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최씨무신정권이 안정될 무렵 칭기즈칸의 몽골 제국이 동아시아의 강자로 군림하면서 아시아와 유럽에 이르는 광대한 영역을 차지했습니다. 몽골 제국은 곧 고려에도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는데요. 고려에 왔던 몽골 사신이 피살되자 곧바로 고려 침입도 시작했던 것입니다. 당시 육지에서는 몽골군과 싸우기 벅찼던 고려 정부는 최우의 주도하에 수도를 강화도로 옮기고 몽골에 항전하게 됩니다. 이는 수전에 약한 몽골의 약점을 생각한 계획이었고, 이 덕분에 무신정권을 비롯한 고려의 고위층은 무사했지만 육지에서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몽골에 의해서 죽어나게 되었습니다. 고려 관군과 백성들은 힘을 합쳐 충주성 전투나 처인성 전투 등에서 승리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몽골은 무려 9차례나 끊임없이 침략했고, 이에 국내에서는 무신정권에 대한 불만도 상당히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무신정권은 무너졌고 고려 정부는 강화를 추진해서 수도를 개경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최씨무신정권의 사병 집단이었던 삼별초는 강화도, 진도, 제주도를 거치면서 몽골과 끝까지 항전했지만 결국 진압되게 되었습니다. 몽골은 이후에 원으로 국호를 고치게 됩니다. 원과의 강화 이후에 고려는 독립국의 지위는 유지했지만 원으로부터 내정 간섭을 받게 되었습니다. 고려 왕은 원의 공주와 결혼해야 하는 부마국이 되었고, 왕실 호칭이나 관청 명칭도 제후국 수준으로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쌍성총관부, 동령부, 탐라총관부 등의 일부 영토를 원에 빼앗기게 되었고, 정동행성은 고려 정치를 간섭하는 기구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고려에 대한 원의 간섭이 심해지자 이런 식의 편승에서 친원 세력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들을 권문세족이라고 불렀는데요. 이들은 주요 관직을 독점하고 국정을 좌우하였습니다. 또한 권력을 이용해서 불법적으로 농장을 확대하고 가난한 농민을 노비로 삼았습니다. 원의 간섭으로 한동안 괴롭힘을 당하던 고려 정부는 14세기에 원이 쇠락할 기미를 보이자 반원 정책을 추진하게 됩니다. 당시의 공민왕은 변발 등의 몽골풍을 금지하고 정동행성을 폐지하고 몽골에 빼앗겼던 쌍성 총관부를 공격해서 영토를 되찾기도 했습니다.
공민왕은 또한 승려 신돈을 등용해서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하는데요. 이 기구에서는 권문세족이 불법적으로 빼앗은 토지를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고 노비로 전락한 양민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공민왕의 이런 개혁은 권문세족의 반발과 공민왕이 피살됨으로써 결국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고려 후기에는 원으로부터 성리학이 수용되기도 했습니다. 당시의 성리학은 윤리와 도덕을 강조하고 사회 혼란을 해결하려는 실천적인 학문 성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성리학은 신진사대부들에게 수용되었는데요. 이들은 권문세족을 대신해서 고려말 개혁 정치를 주도하였습니다. 한편 고려말에는 원이 약해진 틈을 타서 외적의 침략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우선 북쪽에서는 홍건적의 침략에서 고려를 괴롭혔고 해안 지역에서는 왜구가 출몰해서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이에 최영과 이성계 등의 신흥무인 세력은 홍건적과 왜구 격퇴에 공을 세워서 백성들의 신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편 당시 중국에서는 원이 쇠퇴하고 명이 점차 강성해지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명과 고려의 외교는 좋지가 않았는데요. 명은 고려에 대해서 철령 이북의 영토를 요구하면서 고려와 마찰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분노한 고려 정부는 최영 주도하에 이성계를 파견해서 요동 정벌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요동 정벌에 대해서 탐탁치 않게 생각했던 이성계는 결국에 왕의 명령에 반기를 들고 위화도 회군을 단행해서 최영을 제거하고 고려에서 권력을 잡게 되었습니다. 이성계는 이후에 고려 왕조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급진파 신진 사대부들과 힘을 합쳐서 결국 고려를 멸망시키고 새로운 국가인 조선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고려 말기의 모습과 그 다음에 조선의 건국 과정까지 같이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 중에서 공민왕과 그 다음에 몽골 침략기 때의 생활 모습과 신흥 무인 세력의 성장과 조선의 건국 과정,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이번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